안녕하세요. 쉬운바둑의 박원장입니다. 오늘 배울 거는 나쁜 모양이에요. 나쁜모양. 나쁜모양 여러분들이 기초에서 배우셨을지 모르겠는데 기본적으로 빈삼각, 모자사궁 이런 형태들이 있죠. 나쁜모양 중에 아셔야 될 게 곡사궁, 번개사궁, 직사궁 요 세 가지 형태는 사는 모양이고 나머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기본적인 형태들은 다 죽는 모양이라는 거. 그래서 오늘 나쁜모양 중에 죽는 형태를 만들어서 돌을 잡는 그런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문제 보면요. 첫 번째 문제부터 지금 궁도가 엄청 넓죠. 자, 궁도 넓다고 단순하게 이렇게 줄여가는 수. 네, 이거 어떻죠? 이거는 그냥 백이 단수 쳐주고요. 잡으려면 둬야 되는데 따기만 하면 결국에는 흑이 잡으려고 해도 세 줄을 딴 모양은 무조건 한 집이 나기 때문에 들어가도 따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이 문제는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서 정답은 끊는 건 당연히 안 되죠. 여기서 정답은 그냥 일로 나가면 돼요. 쉽죠. 백이 일단 끊어지면 안 되니까 이런 데 두면 뒤에 하나 치고 이렇게 두면 끝나기 때문에 그냥 둬도 죽고요. 그래서 백도 버티려면 일단 이어야 되는데, 자, 여기서 궁도 줄이면 어떻게 되죠? 여기서 줄이면 백이 따는 순간 맛보기가 되죠. 두면 따고요. 나가면은 둬서 이거 다 잡은 물고기 놓친 건데, 여기서 여기를 먹여치는 게 아니고 오늘 배운 나쁜모양 바로 바보사궁 형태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백이 이거 따면은 죽은 모양이라서 여기만 먹여쳐서 옥집 만들면 쉽게 해결이 되죠. 자, 그렇다고 이렇게 있는다. 어떻게 하죠? 네, 바로 자동차 오궁 형태를 만들어서 따면 들어가서 쉽게 잡을 수 있죠. 그래서 오늘 나쁜모양 만드는 문제, 첫 문제는 약간 몸풀기였고, 다음 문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는 어려워요. 네, 난이도가 상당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여러분들이 요거를 일시정지 하셨다가 딱 푸시는 게 만약 정답이다 하면은 진짜 높은 수준의 수읽기를 갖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문제 딱 보자마자 드는 생각 뭐죠? 붙임 맥점이 딱 떠오르지 않나요? 백이 끼우면은 연결해서 호구로 연결해서 아주 쉽게 잡을 수 있는 모양이 생각나는데, 이거는 백이 이렇게 더 줄 리가 없죠. 자, 여기 두면 그냥 단순하게 단수 치면 끝나요. 백이 쳤을 때 흑이 뭐 이런 거 둬도 백이 굳이 두 점을 안 버리고 넘어가는 수를 써도 다 살죠. 그러면 흑이 여기서 이렇게 뻗어서 버티고 싶은데 이거 역시 백이 단수만 쳐주면 이렇게 치는 게 더 좋겠네요. 이렇게 단수 쳐주면 결국 흑이 뭐 할 게 없습니다. 이으면 넘어가고요. 내리면 끊어서 다 잡으니까 되는 게 없죠. 자, 그렇다고 이쪽을 찔러 들어간다. 역시나 끊으면 끝나요. 단수 치면 딸 때 맛보기로 다 살죠. 이것도 뻗어가는 수는 지금은 이게 자충이라 안 되지만 역시나 뒤로 치는 수가 있어서 어떻게 할 수가 없죠. 잡으려면 나가야 되는데 그때 딴다면 역시 맛보기 형태로 여기 두면 궁도 이렇게 넓혀서 살리면 되고요. 얘가 줄이고 들어와도 여기 안 듭니다. 이어서 얘까지 아주 알뜰하게 살려서 둘 수가 있죠. 자, 그럼 도대체 어딜 둬야 될까요? 제가 봤을 때 여기서 강력한 수법 중 하나가 여기 보신 분이 있을지 모르겠네요. 여기 젖혀서 한 집을 없애는 거예요. 이거는 생각보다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단수 치면 있고 백이 잡을 때 그때 조용히 찌르는 거예요. 따면 어차피 죽는 모양이고 백이 이런데 버텨봤자 여기 한 집 없애면 손쉽게 잡을 수 있죠. 이거 어때요? 정답 같나요? 이게 정답이 아니에요. 백이 여기서 여길 두는 게 아니라 이렇게 버티는 수단이 하나 남아 있는 거죠. 여기 뒀을 때 일단 흑이 찌르고 들어가면 백이 딸 때 여기서 이제 이거 찔러서 나쁜 모양 만들어야지 하는데 백이 어떻게 버티죠? 패로 버티는 이 강력한 수단 하나가 남아 있는 거죠. 그럼 이거 아니다. 나는 여기서 여길 붙여서 젖힐 때 뻗으면 여기 옥집되니까 죽는 거 아니냐. 이것도 높은 수읽기인데 백이 이제 이쪽으로 치고 이어버리면 결국에는 자충이 돼서 못 두니까 여기서 단수 쳐야 되는데 백이 이쪽 단수 치면 또다시 패가 나죠. 그래서 이 문제는 난이도가 상당히 높은 문제예요. 자, 정답은 어디냐면 나쁜 모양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대부분 정답이 다 돌들을 붙여 다니면 됩니다. 가장 쉬워 보였던 이 뻗음, 여기가 정답이었어요. 생각보다 정답이 단순해서 좀 당황스러우신 분이 있을 것 같은데, 자, 여기 뒀을 때도 만만치는 않아요. 백이 일단 끊어 갈 텐데 여기서 이걸 뻗으면 빈 삼각으로 나쁜 모양이 나올 것 같죠. 근데 이거는 실패입니다. 왜냐? 백이 딸 때 잡으려면 여기 둬야 되는데 그때 백이 이렇게 둬주는 게 아니고 들어갔다가 단수 치면 이을 때 이건 나쁜 모양이 안 되죠. 이렇게 집이 나버리니까. 그래서 여기서 조심할 게 이쪽에서 뻗는 게 아니고 젖혀야 돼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자, 이렇게 되면 결국 백이 따는데 그때 여러분 여기 안 두실 거죠. 패되니까. 여기서는 조용히 빈 삼각 만들어주면 백이 단수 칠 때 이으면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자동차 오궁 형태가 돼서 따면 치중해서 잡을 수 있는 모양이 되겠습니다. 이 문제는 좀 어렵기 때문에 간단하게 다시 보면요. 일단 뭐 가장 이런 건 다 끊어서 안 되는 수고요. 그리고 젖히는 수는 뭔가 있어 보이죠. 하지만 백이 이렇게 빈삼각 구부리는 수단이 있어서 패가 나는 거고요. 여기서는 간단하게 뻗어주고요. 그리고 끊어갈 때 단수 친 다음에 나쁜 모양 요거 만들어주는 거 잊지 않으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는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죠. 자, 요거 일단 나쁜모양 만든다고 단순하게 있는 수는 무조건 오답입니다. 이건 백이 궁도를 쫙 넓혀가는 순간 아무리 나쁜모양 만든다고 하더라도 백이 이렇게 궁도를 최대한 키우면 이거는 죽은 모양이 아니에요. 빅이에요, 빅. 이게 왜 빅이냐? 여기 두면 매화육궁 아니냐 할 수 있는데, 이거 나중에 흑이 잡는다고 여기를 한 번 더 둬서 들어간다면 백이 딸 때 지금은 7궁이죠. 7궁이기 때문에 흑이 아무리 열심히 공격해도 곡사궁, 곡사궁 형태의 빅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잘못된 선택을 하신 거고, 자, 그러면 요렇게 입구자로 가는 수, 이 수는 어떨까요? 이것도 그냥 백이 젖히고요. 지킬 때 단수 치면 끝나요. 지금 이 오궁은 자동차 오궁이 아니죠. 자동차 오궁이랑 십자 오궁 형태를 제외한 다른 오궁은 다 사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 형태의 오궁은 무조건 사는 모양이다. 그러면 여기서 의문이 여기 안 둬도 되지 않느냐 할 수 있는데 이건 꼭 두셔야 됩니다. 여기 안 두면 흑이 여기 뒀을 때 따면 이제 매화육궁 형태가 돼서 흑이 들어가면 다 죽은 모양이 되죠. 그래서 여기서는 더 놓고 지킬 때 단수까지 둬야지 백이 흑을 잡을 수 있어요. 자, 그럼 도대체 정답이 어디냐? 이제 아시는 분이 좀 많을 것 같은데 여기서는 또 뭉툭하게 여기다 꼬부리는 수가 정답이에요.
지금은 달라졌어요. 아까 여기 뒀을 때 뻗은 거와 여기 뒀을 때 뻗은 건 다르죠. 여기 뒀을 때 뻗으면 흑이 이쪽 있는 분 없죠. 두면 빅이에요. 여기서는 이렇게 매화육궁 형태를 만들면 다 죽은 모양이 되겠습니다. 이으면은 이거 아까처럼 빅 아니냐 하겠지만 바깥 공배가 다 메워져 있다고 생각하면 흑이 여기 두는 수가 유가무가 형태가 되기 때문에 백이 다 메워졌을 때는 무조건 여기 둬야 돼요. 그럼 이을 때 매화육궁이 돼서 다 죽는 거죠. 이렇게 이제 푸는 방법이 있고요. 자, 그리고 요거보다 개인적으로 조금 더 좋을 것 같은 게 여기 한 집을 만드는 게 아니고 이쪽을 찝어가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만약 실전이었다면 여기에 백이 있는 거와 흑이 있는 거의 차이는 바깥의 상황에 따라 달라지겠죠. 그래서 여기 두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고, 두면은 이어서 똑같이 죽었고요. 여길 둬도 이으면 언뜻 보면 빅 같지만 바깥 공배가 메워졌을 때 단수가 돼서 다 죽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문제는 꼬부려서 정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 하나만 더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 문제는 진짜 쉬운 문제예요. 진짜 쉬운데 마지막에 함정을 제가 하나 살짝 넣었으니까 마지막까지 긴장 늦추지 말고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여기 두는 수, 곡사궁이 딱 보이죠. 곡사궁이 보여서 찝어간다면 뒀을 때 단수 쳐서 안 되죠. 그렇다고 여길 두는 수는 당연히 단수 치는 순간 아무것도 안 되는 거고요. 자, 그래서 여기서 정답 바로 궁도를 일단 좁혀주는 거예요. 백이 이쪽 두면 넘어가서 끝나서 너무 시시하죠. 백이 최대한 버티는 수 어디죠? 네, 바로 먹여치는 건데 여기서 따면 안 되죠. 네, 여기서 당연히 따야지 생각하시면 마지막 함정에 걸린 거예요. 여길 따면 백이 한 집 만들면서 패가 나기 때문에 이거 실수예요. 제가 이거 학원에서 아이들한테 진짜 종종 많이 내는데 정답 다 맞춰놓고 이것 따서 틀리는 친구들이 진짜 많아요. 자, 여기서는 침착하게 수읽기 다시 하면 따는 게 아니고 그때 이제 여기 꼬부리면 아까처럼 곡사궁으로 죽는 게 아니고 있는 게 자충이 되기 때문에 백이 두려면 요거 따야 되는데 그때 이제 자동차 오궁을 만들어서 잡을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이렇게 버티는 수, 이렇게 버틴 수도 이으면 따서 곡사궁이지만 흑이 이걸 따고 딸 때 치중 가면 다 잡을 수 있는 형태. 그래서 마지막 문제는 첫 수는 아주 쉽지만 여기서 꼭 이걸 따서 실수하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요거 이제 차분하게 손읽기 하시면은 이런 실수 안 하고 여기 찾으셔서 충분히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 나쁜 모양을 만드는 사활 문제 풀어봤는데 여러분들이 재밌게 푸셨나 모르겠네요. 앞으로도 더욱더 재밌는 사활 모양 문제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